안녕하세요. 홍대미디 시욱입니다. 이번에는 작곡할 때 뭘 먼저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텐데, 작곡할 때 뭘 먼저 만들어야 할까요? 보통 이제 뭐 멜로디, 화성, 그다음에 뭐 드물게 드럼 박자를 먼저 이제 비트를 먼저 치시고 만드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제 생각에는 장르에 따라 조금씩 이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트렌디한 작법을 이제 고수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화성을 먼저 만들고 그 위에 이제 멜로디 메이킹을 하는 게 가장 일반적인 작곡법인 것 같습니다. 답은 없고요. 네, 답은 없습니다. 예전에 어떤 유명한 작곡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멜로디가 떠오르면은 뭐 이렇게 핸드폰에 이렇게 녹음을 하거나 뭐 동영상을 틀어서 뭐 녹음을 하겠죠. 이렇게 녹음을 해서 뒀다가 뭐 나중에 이렇게 꺼내서 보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뭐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. 래퍼들 같은 경우에 아이폰에 그 메모장 있잖아요. 거기다가 이제 뭐 라임이나 뭐 어떤 가사들, 떠오르는 아이디어들을 이렇게 저장을 해놨다가 나중에 이제 필요할 때 이제 꺼내서 조합을 해서 곡을 뭐 만들기도 한다고 하고요. 그건 뭐 가사 쓸 때 얘기지만 곡도 마찬가지겠죠. 어쨌든 아이디어를 생산하는 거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이건 뭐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. 곡을 만드실 때 너무 제한을 두지 마시고요. 딱 아이디어가 떠오르면은 저장을 좀 많이 해주면은 그게 자기 라이브러리가 되겠죠. 그럼 나중에 음악을 만들 때 처음에 솔직히 막막해요. 막막하잖아요. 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뭔가를 만들려면은, 그 때문에 뭐 코드 진행, 좋은 막 피아노 치다가 좋은 코드 진행 있으면은 뭐 기억을 꼭 해뒀다가, 아니면은 뭐 이렇게 길을 가다가 뭐 멜로디가 떠오르면 이렇게 녹음을 해놨다가 거기에 뭐 코드를 입혀서 할 수도 있고요. 드럼 비트 같은 거 이렇게 녹음을 해놨다가 또 이제 드럼 먼저 찍고 그 위에 코드가 뭐가 올라가야 될지, 그 위에 뭐 멜로디 메이킹 할 수도 있는 거고, 순서는 다 다르지만 이제 꼭 들어가야 되는 것들, 멜로디, 화성, 리듬, 음악의 3요소죠. 그런 것만 들어간다면 여러분도 충분히 쉽게 작곡을 접근하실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여기까지 작곡할 때 뭘 먼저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봤고요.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영상을 제작해서 답변을 천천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홍대미디 시욱이었고요. 네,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